본문 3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문장이요. Park's calm response to the situation. 자, 여기까지. 그 상황에 대한 조용한 반응. Park의 이것이 impressed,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되네요. 목적어. 들어와서 soon after her quiet resistance. 자, 곧 그녀의 조용한 저항은 come together with. 자, 이거는 숙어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come together with 하면은 뭐뭇이 따르다, 뭐뭇이 이어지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inspirational, 영감을 주는 그런 연설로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무엇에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이렇게 됩니다. 다음 문장이요. When 5,000 people assembled. 자, assemble는 V1입니다. 그래서 모이다라는 의미. 얘가 조립하다의 의미에서는 V3로 쓰입니다. 조립하다의 의미. 그리고 집합시키다. 이때는 또 타동사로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사람들이 집회에 모였답니다. 집회에 5,000명의 사람들이 모였을 때 뭐 하기 위해서? 부사의 목적. To support Park's act of courage. 그래서 용기 있는 행동, 파악의 용기 있는 행동을 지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가 부사절이 되고요. 끊어서 보시면요. 킹, 마틴 루터 킹이요. made a speech, 연설을 했답니다. 대중들에게 이렇게 되겠죠. 다음, he was an extrovert. 자, 그는 어떤 사람이었다? 외향적인 사람이었다. Assertive 하면은 우리 본문에서 assertive가 지금 어떤 뜻으로 쓰이냐면 뭐 적극적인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사실 assertive 하면은 단호한, 주장이 강한 이런 의미로 쓰이는 형용사입니다. Sociable, 사교성이 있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하는 걸 잘한답니다. Be good at motivating people 되겠죠. 자, 다음 문장. There comes a time, 시기가 올 것이다. When people get, 사람들이 get tired of 뭐뭐에 싫증이 나다란 말이죠. Being trampled, trample 하면 짓밟다란 말인데요. 짓밟히는 것에 싫증이 날 그런 어떤 시기가 올 것입니다. 라고 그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5,000명의 그 사람들이 되겠죠. There comes a time when people get tired of being pushed out. 사람들이요, being pushed out. 자, 어법 한번 챙겨줍시다, 여기. 밀려나는 거야, of the sunlight. 햇빛으로부터. 그래서 햇빛 바깥으로 이렇게 밀려나가는데 싫증이 날 그런 시기가 올 것입니다.
다음 문장이요. King was an amazing speaker. 이 마틴 루터 킹은요, 아주 엄청난 이런 연설가였답니다. His words filled, 그의 fill A with B 형태겠죠. 그의 말들은요, 채웠다. 사람들을 뭘로 채웠다? 자신감과 그리고 희망으로 채웠습니다. He then praised Parks' bravery and hugged her. 그리고 나서 그는 그리고 나서 칭찬했죠. 파크의 용기를요. bravery. 자, 그리고 두 번째 동사 들어옵니다. 그리고 안아줬죠, 그녀를. She stood silently. 그녀는 서 있었다. 조용히 서 있었다. Her mere presence. 자, 여기까지 좋은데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이 정도가 됩니다. mere하면 그저 단지 뭐 이런 말인데요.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was 충분했다. enough는요, 보어 자리에 쓴 형용사입니다. 요 놈을 갖다가 뒤에서 이렇게 strengthen to 부정사가 수식합니다. 그래서 군중들을 뭐하게 강화시킨다. 군중들에게 힘을 주기에 충분했다라는 말이 됩니다. 본문 4로 하세요. Rosa Parks' act and Martin Luther King's speech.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로사 파크스의 행동하고 그리고 루터 킹의 연설하고 이렇게 주어가 되겠죠. 이것이 고무시켰다, inspired, 영감을 주었다 이 말입니다. 몽고메리의 흑인 지역단체에, 흑인 지역사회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되죠. 뭐 하도록. 그런데 뒤에 이거 뭐야? 보이콧하는 게 앞에 있는 지역사회 아닙니까? 그래서 요 뒤가 주술관계니까 목적보어. 따라서 inspired는 V5. 요 문장 주관식 챙겨 놓으세요. 자, 그래서요. 불매운동을 하도록 그 버스를 갖다가 A crucial turning point in the struggle for civil rights. 자, 여기까지는 언뜻 보시면은 이 보이콧 운동과 여기에 동격으로 보이죠. 근데 실제로 이건 어떤 문장이었는가 하면 and it was 형태입니다. 자, and it was a crucial turning point라는 형태에서 and it 접속사와 대명사는 뭘로 바꿀 수 있습니까? 접속사 대명사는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죠. 따라서 여기 which was가 되는 거라. 오케이? 자, 여기에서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를 딱 생략해버리면 뭐가 된다? 바로 요 구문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만들어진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확실한 이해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였습니다. 다음 갈게요. <clears throat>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노력에 있어서 뭐를 위한? 시민의 권리를 위한 노력에 있어서 이렇게 됩니다. The boycott lasted. 그 보이콧은요 지속되었죠. 381일 동안에. 다음 문장. It was a difficult time. 그것은 그렇게 보이콧하는 기간은요 뭐였다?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데 but eventually. 하지만 결국 버스들은요 통합되었다. 자, 버스가 통합되었다라는 것은 이게 무슨 뜻일까? 이제 백인 좌석, 흑인 좌석이 없어졌다는 얘기죠. 따라서 얘가 의미하는 상징적인 의미는 뭐다? 차별이 없어졌다라는 겁니다. 얘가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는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통합되어졌다. 다음 문장. Think about, 생각해보아라. 그 다음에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의 파트너십이 어떻게 이것을 달성했는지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것은 뭘까요? 요놈은요, 바로 앞에 있는 여기가 되겠죠. 버스가 통합된 것. 자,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 가세요. <clears throat> A powerful speaker refusing to give up his seat on a bus. 그래서 강력한 연설자인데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그의 버스 좌석을 갖다가 포기하는 것을 거부했던 강력한 연설자. 연설자는 would not have had. 자, would have pp입니다. 뭐뭐 했을 것이다. 과거에 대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똑같은 효과를 내지 못했을 것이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과거에 대한 추측입니다. 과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Rosa Parks could not have excited. 로사 파크스는 흥분시키지 못했을 거야. 군중을 이렇게 되죠. 집회에서 with her words, 그녀의 말로. 두 사람 다 각자의 역할로는 그다지 큰 효과를 내지 못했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 그들의 introverted, 내성적이고 그리고 외향적인 특성이죠. 특성이 주어, 동사 이것이 뭐고 합쳐질 때 하지만 이렇게 됩니다. 합쳐질 때 his charisma attached attention to her quietly bravery. 자, 여기서 주어는 카리스마입니다. 그의 카리스마는요, Attract attention. 그래서 관심을 끌었을 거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관심을 끌었을 것이다. 뭐의 그녀의 조용한 그런 용기에 대한 관심을 끌었을 것이다. In the end, 결국 이 파트너십은요, has a huge impact on society. 그래서 have an impact on이라는 숙어죠. 여기까지 보면은 동사로 보시면 동사 목적어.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 본문 4.